사용자에게 더 큰 권한을 주는 노동법 개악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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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노동자의 노조할 권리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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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धरपकड बन्द गर!
बन्द गर, बन्द गर।
We are not machine!
문재인 정, 정권이 들어와서 모든 노동자들이 노동자들의 삶 좋아진다. 또 그동안 박탈되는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할 수 있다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노동, 노동자들의 상황이 너무 열악하고 노동자들의 삶이 너무 힘들고 사용자의 요구대로 노동법을 개악하면 앞으로 노동자의 미래는 더 어두울 것이 뻔합니다. 정부는 지금 사용자의 요구한 대로 법을 개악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소, 영세, 또 이주노동자들이 열악한 노동자들이 노조의 노자도 꺼낼 수 없는, 없는 상황이 올 것입니다. 지금 정부는 아이엘오 핵심 협약 비준 핑계로 노동, 노동법을, 노조법을 개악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권리를 약화시키고 사용자들의 권리를 강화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 정책, 노동자에 대한 이 정책들이 반대를 합니다. 출신 국가, 인종, 종교, 남녀 등 이유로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지만 이주노동자들은 모든 곳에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유엔 사회권위원회는 한국의 어, 사회권 협약 이행 현황에 대, 아, 관한 최종 견해에서 어, 특수 고용 등 비전형 고용의 문제, 이주 노동자의 노동권, 파업권과 노조할 권리에 관한 권고를 하였습니다. 또한 이주 노동자들에 대한 여권 압수 관행을 예방하고 착취와 사실상 구금과 신체적인 학대에 관한 보고에 대해 조사하고 가해자를 처벌하는 것을 포함해서 어업과 농업 분야에서 이주 노동자들의 노동 및 사회보장 권리가 확실히 보호되고 존중되게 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파업권과 노조할 권리와 관련해서는 사회권위원회는 합법 파업이 되기 위한 요건이 지나치게 제한적이어서 당사국 내에서 파업권을 행사하는 것이, 당사국은 한국을 말합니다. 한국 내에서 파업권을 행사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가로막혀 있다는 점과 업무 방해죄를 적용한 형사처벌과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가 지속, 지속되고 있는 등 쟁의행위 참가 노동자를 상대로 한, 어, 보복 조치에 관한, 어, 보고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하고 합법 파업의 요건을 완화하고 필수 서비스 범위를 엄격하게 규정하여 파업권이 효과적으로 행사될 수 있도록 보장하고 파업권 침해에 이르는 행위를 자제하고 쟁의행위 참가 노동자에 대해 이루어진 보복 조치에 대한 독립적인 조사를 실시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그리고 복수노조 허용이 단체 교섭에서 노동자의 힘을 약화할 목적으로 사용되지 않도록 하고 모든 사람이 노동조합에 자유롭게 가입하도록 보장하고 노조 활동에 대한 자의적인 개입을 예방하도록 노동법을 개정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사회권위원회의 심의 주기는 오 년이고 오 년 내에 제시된 권고 이행 현황을 다시 보고하게 되어 있지만 위 권고 중 특히 노조할 권리에 관한 사항은, 사항은 십팔, 십팔 개월 이내, 즉 이번 달 내로 보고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사노위에서 노동자로서 인정받지 못하는 특수고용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의 노조할 권리가 논의되지 않고 있는 채 파업에 대해 더욱 제약을 가하고 사용자에게 고소와 손배 청구의 빌미를 제공하고 노동조합 활동을 더욱 위축시킬 우려가 있는 내용에 관한 합의가 시도되고 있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주 노동자들의 문제 또한 심각합니다. 이주 노동자는 노동자 이전에 한국의 필요에 의해 도입된 외국인이자 인력으로만 취급되기 때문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이주 노동자를 한 사업장에 묶어두는 것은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고 하지만은 노동자를 십 년간 한 사업장에 묶어두는 것은 무슨 논리로 정당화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이주 노동자 도입은 특정 사업장의 노동력을 제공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인력이 부족한 산업의 노동력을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주 노동자를 사람이 아닌 인력으로만 취급할 수 있는 유효기간이 몇 년인지 묻고 싶습니다. 경사노위는 노동법 개악 시도를 중단하고 모든 노동자의 노조할 권리를 보장할 것을 촉구합니다.
사용자에게만 더 큰 권한 주는 노동법 개악 중단하라! 모든 노동자의 노조할 권리 보장하라! 이주노동자 임금차별 시도 중단하라! 이주노동자 사업장 이동의 자유 보장하라! 예, 금방 말씀해 주셨듯이 있는 법도 잘 안 지키고 있는 노동법마저 국제기구에서 어, 시정을 요구받고 있는 현실인데 이거를 어떻게 더 후퇴시켜가지고 노동자들의 삶과 이 건강, 생명을 더 나쁘게 만들 것이란 말입니까? 안 그래도 이 육, 일주일간 미세먼지 때문에 고통을 받는 이 노동자들이 정말 탄력 근로제나 노동법, 노동법 개악되면은 더 큰 고통을 받을지, 받을까봐 너무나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예, 소개받은 어, 이주공동행동 공동소집자 노동자연대 임준형입니다. 내일 경사노위 본회의에서 노동법 개악안이 다뤄질 예정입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대체근로 허용, 노동, 노동조합의 부당 노동행위라는 것을 신설, 사업장 내 쟁의행위 금지, 단체협약 유효기간 연장, 쟁의행위 찬반투표 요건 개악 등입니다. 이런 개악안들이 내일 본회의에서 통과되고 국회로 넘어갈 것인데 국회 심의 과정에서는 아마 더 많은 개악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결권을 보장한다는 그 반대급부로 그 단결권을 무용지물로 만드는 단체 행동권 무력화 방안, 바로 이것이 지금 경사노위에서 논의되고 있는 내용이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표현의 자유를 줬으니 입은 다물어라, 이러는 것과 뭐가 다른지 묻고 싶습니다. 기본권 도입마저 노동, 노사 협상 대상으로 만들어서 노, 누더기로 만들고 있는 것이 바로 경사노위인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아이엘오 기본 협약을 비준할 테니 노동계도 뭔가 양보해야 한다는 논리로 바로 이런 시도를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습니다. 아이엘오 기본 협약 비준은 문재인이 대선 때 했던 공약이었습니다. 자신이 했던 공약을 지키는 대가로 대가를 뭔가 대가를 내놓으라는 게 말이 됩니까?
노동 삼 권은 또한 헌법이 보장한 기본권입니다. 노동 기본권을 보장을 해줄 테니 다른 권리를 포기하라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도 노동 기본권, 노조할 권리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는 이주 노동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투쟁을 통해서 쟁취하고자 하는 그 목표가 이렇게 악화된다면 노동자들이 투쟁에 나설 동력이 약해질, 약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은 이런 개악을 할 것이 아니라 아이엘오 기본 협약 중에는 강제, 강제노동 철폐에 관한 두 개의 협약, 이십구 호와 백오 호 협약이 있고 아직 비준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이것들을 고-, 비준하겠다라고도 공약한 바가 있습니다. 이 협약들에 따르면 강제노동을 시키는 고용허가제는 폐지돼야 마땅할 것인데 문재인은 집, 집권 이후로 고용허가제 폐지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한 바가 없습니다. 문재인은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라도 민주노총이 경사노위에 들어왔어야 한다며 이 경사노위에서 개악이 이뤄지고 있는 책임을 민주노총 탓으로 떠넘기려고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자신이 개악을 추진하면서 그게 날 말리지 못한 내 탓이다라고 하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노동 존중을 공약하고 당선됐으면 애초에 개악을 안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노동시간 유연화와 임금을 삭감하는 탄력 근로제 기간 확대부터 국민연금 개악, 그리고 이번 노조법 개악까지 모두 경사노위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경사노위는 처음부터 노동자들에게 불리한 운동장이었던 것입니다. 경사노위는 노동자들의 양보를 압박하고 이것을 사회적 합의로 포장하는 기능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목적 때문에 경사노위 위원장 문성현은 경사노위에서 합의하지 않고 중간에 뛰쳐나갈 거면 아예 들어오지 말라고 처음부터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점들을 잘 알기 때문에 많은 민주노총 조합원들과 대의원들이 경사노위 불참 결정을 판단을 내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민주노총은 바로 이런 노동법 개악들에 맞서서 오늘 하루 파업도 벌일 예정입니다. 따라서 이 파업은 완전히 정당하고 저희 노동 이주 단체들도 이 파업을 지지하고 노동법 개악을 막기 위해서 함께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한 번이라도 이주노동자의 일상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이 농축산업 이주노동자들은 기숙사가 사업장 안에 있습니다. 사업자가 부르면 달려가서 일해야 되는 게 이주노동자들의 일상이죠. 이게 노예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그러나 이게 이제 이주노동자만의 일이 아니게 됐습니다.
일일 여덟 시간 노동제는 초기 산업화 시대, 그러니까 십구 세기 노동자들의 요구였습니다. 이걸 현재를 사는 한국 사회 자본가들이 깨려고 혈안입니다. 주 단위로 육십사 시간, 팔십 시간씩 일하라. 지금 장난하는 것입니까? 파업 시에는 대체 근로를 허용하겠다고 합니다. 그럼 파업의 효력이 있겠습니까? 부당노동행위 문재인이 강력하게 처벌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형사처벌 조항 삭제하겠다고 합니다. 단협 유효기간 연장, 쟁의행위 삼 번 투표 효력 제한, 노동조합의 기본적인 권리를 빼앗는 내용이 제출되었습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가장 강력하게 때리는 경총과 정부의 합작 펀치, 우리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았습니까? 그렇다면 우산입니다. 아이엘오 핵심 내용 보존한다고 하면서 노조할 권리는 짓밟고 있습니다. 이주노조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미등록 노동자로, 미등록 노동자들로 구성됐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십 년을 넘게 싸워서 법외노조 취소를 쟁취했습니다. 노조할 권리는 시혜도 아니고 거래 대상도 아닙니다. 오로지 노동자들의 자주적이고 단결된 투쟁, 조직된 투쟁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본가와 정부는 노동자의, 노동자들과의 전면전을 선포했습니다. 이주노동자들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노동조합 이름만 달고 쟁의는 못하게 하겠답니다. 언제든 저들에게 유리하게 현장은 통제될 것인데 이에 항의하는 것조차 막는, 언제든 쓰고 버려지는 전체 노동자들을 노예화하는 저들의 전략에 우리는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민주노총 총파업이 있습니다. 힘이 같지 않은 자들과는 대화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 상식입니다. 합의가 아닌 투쟁으로 막을 것입니다. 노동자는 하나다! 노동법 개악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